이제 신발 괜찮아? 느낌 안 이상해? <laughs>
한번 걸어보게요. 엄마한테 가자, 이리야.
이리안 일로 와봐, 엄마한테. 리안아, 엄마한테 오세요.
아빠 옆에 있다. 엄마, 코토미 왔어요. 해라.
<laughs> 많이 컸다.
아이고 잘하네. 혼자 걷는 게 아주 안 익숙하대요. 이쪽으로 집에서 하는 것처럼. 아이고 잘하네.
잘했다.
아빠한테 오세요. 이쪽으로. <laughs> 아이고 이뻐요. 이리야, 이쪽으로. 여기로 와보세요.
엄마 여기 있어, 이리안.
이리야. 이리야. 아이고 잘하네. 만세했어요. 만세.
엄마도 보고 있어. 리안이 잘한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gasps> 와, 우리 아들 잘 걷네. 엄마한테 와봐. 카팅. <laughs> 엄마 여기 있네. 아이고 예쁘다. <laughs> 응?
I know.
아, so cute.
Wow.
리아나, 이쁜 짓, 이쁜 짓. 아이고 귀엽다. 사랑해요. 아이고 잘했나. 아이고 잘했어요. 이쁜 짓. 아이고 잘한다. <laughs> 이리안, 아빠가 시켰지? <laughs> 집안 막 맨날 이렇게 어지럽히려고 아빠가 시켰지? <laughs> 얘 좀 봐, 여보. 크든, 엄마도 간식 좀 먹자. 여보 고마워. 맛있게 먹겠습니다. 달달한 게 너무 땡겼어. 역시 여보가 내 입맛을 잘 알아. 가서 먹어봐. 진짜 맛있어.
미안해. 너무 예뻐요.
남편이 출출하다 그래서 친정엄마가 한국에서 오실 때 만들어다 주신 인절미 냉동실에서 꺼내서 후라이팬에 구워서 이렇게 조청이랑 준비해줬어요.
깨있네. 내 깔려있네.
아이고, 여기 또 언제 이렇게 해놨어? 와, 접시 갖고 와야겠다. 대박, 대박. 이렇게. 우와, 맛있겠다. 양 좀 봐. 장난 아니다. 우와. 오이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네. 우와. 이거 이렇게 뿌려서 이렇게 소스도 넣고. 진짜 맛있다. 와, 이거 좋다.
2,000원인가? 1,800원인가 2,200원인가 그럴 거야. 오늘 try 해볼 스낵. 약간 포장은 감기약 포장 같은데 실제로 안에는 미국식 참치 샐러드, 그리고 이 봉지에 있는 크래커 이렇게 6개 정도 들어있고, 이거는 다른 건데 이것도 먹어볼 거고, 이거는 미국 사람들은 점심 식사로 이거를 많이 먹기도 하고, 그리고 애기들 점심으로 이거 많이 싸서 보내는 엄마들도 많아.
응. 아,
이거 그냥 간단하게 여기 이거에다가 본인이 원하는 만큼 듬뿍 바르면 듬뿍 바르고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먹어도 되고, 요거 이렇게 싸서 먹어도 되고, 그건 뭐 본인 취향에 따라서.
응,
근데 일단 한번 정석으로 이렇게 한번 먹어봐.
응. 맛있겠다.
이리야, 니도 먹고 싶나?
음, 상상했던 바로 그 맛이야.
먹을만하지?
이거 나 고등학교 때였나? 중학교 때 까나페라고 했는데
이거는 맛도 맛인데 일단 가격이 엄청 착해서 미국 사람들이 점심 식사로 많이 먹는 것 중에 하나야. 간단하게 이렇게 까갖고
진짜 맛있다.
이렇게 먹고 나서 커피 한 잔 하면은,
짱이다.
이게 유명한 회사가 두 개가 있는데 이 범블비라는 회사랑
음.
스타키스트라고 제일 유명한 회사가 따로 하나 더 있어. 근데 뭐 둘 다 뭐 맛있는 건 똑같고, 이거는 월마트 브랜드에서 요새 나오는 건데 그냥 맛이 궁금해서 한번 사와봤어.
음. 이거 내가 다 먹겠는데?
이모라고 사온 거야.
아, 진짜 맛있어.
약간 이렇게 뭔가 느낌은 김치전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음, 그러게.
이거 쪽쪽 빨아봐라 이거. 이거 약간 매운맛이라고 적혀있는데 미국 애들 기준에서 매운맛인 거라서 우리가 먹었을 때 뭐 그렇게 안 매울 것 같아.
나도 물로 입을 좀 헹구고 또 새로운 맛을 try 해보겠습니다. <laughs> 음,
뭐가 더 나아?
나는 이게 더 맛있는데 한국 사람들은 이걸 좋아할 것 같아.
이리야, 니도 먹어볼래? 조금 먹어볼래?
이거는 고추 참치 맛 비슷한 게 한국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아. 근데 나는 하얀 게 더 맛있다. 잘 먹었습니다. 아니, 여기. <laughs> <laughs> 박수. 아, 이거 식당에서 먹는 것도 맛있는데 집에서 이렇게 하는 게 편하긴 편해.
아이고 잘해요. 네.
고마워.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을게.
리암, 거기서 뭐해? 리암아, 거기서 뭐해?
그렇게 좋아.
<laughs> 여기 이쪽으로. 알았어, 앉아봐. 이놈의 새끼.